안녕하세요. 참 이놈의 수탉들은 일찍 안 일어난다고 새벽부터 꼭 <laughs> 난리를 치는데, 참 뭐, 이거 뭐 수탉이 누가 뭐 시키겠어요. 아, 철새들이 오는 것도 그거 뭐 누가 시키겠어요. 꾀꼬리가 시키겠어요. 뻐꾸기가 누가 시키겠어요. 아, 어쨌든 간 새벽에 오는 것을 이렇게 수탉들이 알려줘서 잠귀가 밝다 보니까 뭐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, 열심히 열심히 부지런하게 일찍 일어나서 움직인다는 것은, 일할 수 있다는 것은 축복 중에서도 제일 큰 축복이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, 오늘도 새날이 이제 밝았는데요. 우리 삶 속에서, 삶 속에서 저는 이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는 이 모든 사실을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. 정말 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복을 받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아, 참 놀라운 일인지, 그냥 짐승과 같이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깜깜하면 자고 화나면 일어나고 개 돼지처럼 꿈이 없이 희망이 없이 소망이 없이 산다는 것은 얼마나 불행한지 몰라요. 제가 살아보니까 살아보니까 참 <clears throat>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라고 아, 제가 간증을 하고 그래요. 아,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뭐 제가 복을 많이 받았다. 세상의 기준은, 세상에서 복받은 것은 돈을 많이 벌어야 복을 받았다리고, 세상에서 출세를 했다고 해야 뭐 복을 받았다리고, 아, 어쨌거나 세상에서 아, 똑똑하고 이래야지 복 받았다리는데, 제가 볼 때는 아, 세상에서 복받았다고 주장하는 이 모든 것은 그거는 뭐 짐승들이나 하는 짓이다. <laughs> 저는 그렇게 아, 이야기를 해요. <clears throat> 복을 받았다는 것은 저는 기준이 얼마만큼 인간답게 살아가느냐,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해요. 이런 말을 제가 하는데요. 정말 정말 축복받은 사람은 아주 이 기본 자체가 기본 자체가 부모님의 은혜를 알아야 복을 받은 사람이다. 이거는 인간으로서 이건 아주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. 아, 부모님께서 목숨 걸고 나를 낳아서 이 세상에 아, 태어나게 해주시고 값없이 젖도 주시고 <laughs> 값없이 재워주시고 값없이 입혀주시고 값없이 고이고이 무럭무럭 잘 자라게 해주신 이 부모님의 은혜에 대해서는 아, 이건 다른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 아, 제가 <clears throat> 저의 삶을 돌아보면 참 기적과 같이 정말 일어났던 일들이 너무너무 아, 인생살이에서 험난하고 위험했던 이런 삶 자체가 많이 있었어요. 죽음의 기로에서 살아났다가 아, 다시 또 죽음의 문턱에 갔다가 오뚜기처럼 아, 이런 삶 속에서도 정말 인간이 아, 기본적으로 인간이 해야 할 도리를 하면서 살 수 있다는 자체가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. 저는 그래서 수없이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려요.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<clears throat> 부모님이 말씀하실 때 귀를 기울여야 된다. 아, 그리고 뭐 <laughs> 다 저처럼 살 수 없지만 제가 잘 산다 이런 뭐 기준이다 이렇진 않지만 그래도 어머니께서 나를 목숨 걸고 낳아서 목숨을 걸은 이 은혜를 알아야 복을 받을 수 있다. 사람이 인간이라고 하면서 부모님의 은혜를 모른다는 것은 이건 불효 쌍놈이고 불효 쌍년이다. <laughs> 짐승과 같다라고 아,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. 어떻게 들으면 제가 아주 강하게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도 아, 제 생각에는 강하다고 이렇게 생각은 들지 않고요. 기본이다. 기본이다. 부모님이 말씀하실 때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의 이 말의 뜻을 알아야 된다. 하, 효자는요, 효녀는요, 효부 며느리는요, 인생을 함부로 살지 않아요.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요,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아요. 도둑놈이 없어요. 효자고 효녀고 효부 며느리는 나쁜 짓을 할 수가 없어요. 기본적으로 은혜를 알아야 되는데, 그래서 성경에도 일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가 하나님의 법인데요. 아, 오 계명의 제일 큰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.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공경하라 했지, 어떻게 공경하는 거에 대해서는 <clears throat> 정답을 주시지 않았어요. 내가 성경을 수없이 읽어봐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. 그리하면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. 어떻게 살아야 부모님을 공경하는 건지에 대해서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가 않아요. 어려서 부모님께서 다 부모님 때문에 세상에 태어나지만 부모님께 효도해야 복받는다고 이렇게 가르쳐주는 곳이 있었다면 아무리, 아무래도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, 부모님의 은혜를 알아야, 은혜를 알아야 내가 인간답게 살아요. 인간답게. 부모님이 말씀하시면 동문서답이나 하고, 부모님이 말씀하시면 꼬장이나 부리고 말대꾸나 하고, 아, 이렇게 하는 모든 것은 불효 쌍놈이고 불효 쌍년이에요. <laughs> 부모님이 말씀하시면 부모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이 뜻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이걸 몰라요. 특히 제가 살아보니까 아, 저희 아버님이 알코올이셨는데요. 그럼 아버님이 말씀하시면 뭐, 뭐라고 하겠어요? 우리 사남일녀 자식들한테 너희들은 술 먹지 마라 이렇게 하신 적이 없어요. 너희들은 담배 피우지 마라 이렇게 하신 적이 없어요. 할 수가 없어요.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어떻게? 어떻게 애비가 아버지가 머리가 도는 또라이인데, 에? 미친놈이고 애미애비가 미친년인데 어떻게 자녀들한테 너희들은 착하게 살아라 어떻게 말을 할 수 있어요? 아버지가 도둑놈인데 자녀들한테 너희들 도둑질 하지 말아라 어떻게 할 수 있겠냐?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아버지 어머니가 사기꾼인데 어떻게 자녀들한테 너희, 너희들은 사기치지 마라 이렇게 가르칠 수가 있냐? 어떻게, 어떻게 본인들이 더러운데 자녀들한테 어떻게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으라고 가르칠 수가 있냐고요. 질서가 깨졌어요. 질서가. 부모님을 본받을 만한 이 모습이 없어요. 그저 그냥 세상에 태어나면 돈에 미쳐서 지랄 발광이나 떨고, 사람이 아기를 낳았으면 당연하게 애미애비가 자녀를 책임지고, 인간이 자녀를 낳았으면 당연히 엄마 젖을 먹여서 키워야 되는데 젖도 안 먹여. 애새끼도 안 키워. 그냥 내질르고 말아. 뻐꾸기처럼. 얼마나 이 지금 현대사에서 불행인지를 몰라요. 저의 생각은 그래요. 저의 생각은 기준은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야 되는데 효자 효녀를 만들기 위해선 어머니 아버지가 인간이 돼야지 그 닮는 거지. 인간 쓰레기 말종인데 부모를 존경할 수 있느냐. 부모님을 존경하는 이 자녀들이 복을 받는 거지. 자녀들에게 보여줄 게 없어요.
맨날 싸우고 지랄 발광이나 떨고 술이나 처먹고 노름이나 하고 기집질이나 하고 사기나 치고 도둑질이나 한다고 한다면 일도 안 하고, 이거는 인간 쓰레기 말종들이 하는 거고, 이 부모들이 저지른 이 죄값을 자녀들이 다 받는다라고 아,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. 뭐 하루아침에 제가 이거 복에 대해서 다 설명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분명한 사실은 어떻게 살아야 복을 받는다는 것은 이 세상에 정답이 없어요. 이걸 가리키는 사람들이 없어요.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게 살고 사람과 사람과의 사이에도 어려움은 도와주고 더불어 사는 인간사가 돼야 되는 거지. 참 인간이 돼지 새끼처럼 처먹는 것만 눈가에 밝히고 개돼지처럼 인생 살다가 죽음 너머에 불행한 결말을 맞는 것처럼 이렇게 살지 말고 부모님을 공경해서 정말 복받는 이 삶의 본보기가 되는 아버지가 어머, 아버지와 어머니가 됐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자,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